우헤헤. 짐 싸는 중입니다. 본가 갈 짐을 쌀 거예요. 일단은 외장 하드. 그리고 편하게 입을 저지. 예쁘죠? 그리고 안경. 안경은 작업할 때만 씁니다. 핫팩. 노트북, 드로잉북이랑 펜, 그리고 보조 배터리랑 제 귀. 이렇게 챙겨갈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친구들 놀러 왔을 때 까는 라텍스 매트입니다. 이번에는 옷을 요것만 들고 갈 거예요. 보조 가방에 지인이 준 신형만이 있답니다. 저는 짱구에서 신형만이랑 철수랑 맹구가 제일 좋아요. 암튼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. 신난다. 저번에 먹고 몇 개 남아서 얼려놨었거든요. 이건 선물로 받은 마카롱. 꼬미네. 언니네, 언니네. 꼬미네. 꼬미. 언니네, 언니네. 귀여워. 아니, 얘 집에 있으면 막 나를 까미네. 아, 예쁘네. 아이, 신나, 아이, 신나, 아이, 신나. 강아지네. 꼬돌이네, 꼬돌이. 까미네. 너무 귀여워.
까미네. 그러니까.
그러니까 쟤도 가만히 있어 그냥.
<laughs> 그냥 니네 둘이 소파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거 아니야, 맨날?
응.
맛있겠다. 그렇게 멋지나?
응. 응, 진짜 멋지지 않나요?
그래, 좋겠네.
응. 응.
꼬미는 지루하지롱. 안녕하세요. 김꼬미예요. 꼬미 자.
나는 뭘 먹을 때 삼이 굶은 것처럼 먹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.
꼬미 자.
나 체한 적 없다.
웃기고 있네.
왜냐하면은
응.
나 좋은 적 없다.
항상 체할 것 같이 먹으니까
어?
위가 단련돼가지고.
니 그 십 년만 지나봐라. 훅 간다. 엄마랑 카페 왔지롱. 토끼도 있어, 엄마. 이거 초콜릿이 토끼야.
응.
아빠가 운전하는 차를 안 탄 지 오래됐구나.
맨날 네가 해서?
어.
반갑습니다.
다 있는지 몰랐지?
그래.
반갑습니다.
어, 뭐 샀노?
아,
어? 다이소에서 바지걸이밖에 안 샀는데.
한영 갔다가.
한동안 거.
아빠 나 그때 얼굴 삐뚤어졌었잖아.
어, 그래.
재작년에.
어.
어?
어미 손? 아이고 두 손을 줬어.
아, 꼬미 찍는데 엉덩이 찍. 꼬미 손.
만나서 카드 결제 안 돼.
아이 잘하네.
현금 결제밖에 안 돼.
꼬미야. 니 강아지가.
여보.
저것도.
꼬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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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미네. 짤.
내가 비티에스를 별로 이렇게 생각 안 했는데 전국 저, 저 노래 부르는 거 보고 내가 노래 잘하네.
니 부럽제? 부럽제? 아이 꼬미네.
잘못 살지는 알았구나. 그리고 어저께 이제 그 우리 그 머신 내가 서희 앉혀놓고 엄마 아빠 내가 저 서희한테 이제 새벽
내일 내일 보세요.
음
아빠 시원하나?
별로 안 시원한데.
그니까. 어머나. 들도 사람들이 막 함성 지르니까 개들도 막 다들 놀래서 같이 웍웍웍 짖는데 개들 한 번 짖으면 다 같이 하울 애기들은 따라 나와서 태극기 걸고 막 뛰고 그랬다니까.
나는 모른다.
니는 그 애기라서 누워가지고 계속 왔삼.
어이.
뭐 먹지? 니 핫바? 난 뭐 먹지? 뭐 먹지?
우리 핫도그를 먹어야 돼.
핫도그랑 핫바? 아니 아빠 저번에 내가 감자 시켰는데 나 하나를 먹었거든? 맛있겠다. 아.
쏟으면서
여긴 진짜 어릴 때부터 왔다, 맞지?
응.
오,
뭐 찍나?
브이로그 만들려. 아빠도 백만 송이 들을 거지?
아빠는 좋지.
트럼펫 그 뿡뿡거리는 거.
어, 그러니까.
<laughs> 좀 희한하다. 이걸로
나는 턱 빠질 것 같은데 엄마는 안 빠지더라. 생각한 거야.
솔직히 이제는 내가 운전하는 게 더 마음 편한.
아! 하이. 차 안에서 울었다고?
많이 봤어.
차 안에서 안 울었는데?
많이 봤어.
뻥치지 마라. 뻥치지 마라. 에? 아닌다. 아빠 닮은 거 아니야, 다?
오랜만에 운전했는데 나름 잘했다.
나름 잘했노?
끝까지 주차할 때까지 긴장 놓치지 마라.
응.
주차권 잡아가 쉐리 막 다 뻗어봐.
할머니.
어, 어, 어.
할머니.
저는 좀 갖다 놓는데.
네.
그래, 알아. 그런 거 알아야 된다. 그냥 덥석덥석 갖다 놓지 말고.
네. 우와, 맛있겠다. 우와.
술 몇,
안녕. 막.
안 오나? 왔나?
이 비싼 거.
코로나 그러면 막 열이 나오고 그런다.
어? 탈출. 어, 어, 씨. 들켰다. 들켰.
아니, 그 다 알아. 브레이크 밟고 갖고 오고 막.
어. 이제 오랜만에 보면 나 내가 못해. 어.
네 시에 다 된대. 네 시에 갖고 올 거야.
어, 그러면 저 어제 다 됐네.
아, 아, 나도 잘 나오고.
오케이.
저기요. 저기요. 씨.
어?
씨.
머리는 안 까진다.
아.
지금 이
응.
코 해봐, 코.
응, 커? 응, 커.
아, 귀여워. 엄마 이불은. 아, 엄마 이불 아니네. 언니 이불이지. 까미네, 까미네, 까미. 아이고, 신났네. 아, 엉덩이 준다, 뭐.
무서워.
귀여워.
어? 좋겠네. 꼬미 여기, 꼬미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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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꼬미 여기.
우리 큰딸 작은딸. 앉아봐.
까미네.
참기름 머리 강아지 꼬미네.
야, 네가 오니까 바로 애가 맨질맨질해졌어 머리가.
엄청 만져가지고 지금.
딱이라며.
아니.
<laughs> 왜 이래?
완전 완전.
정신을 못 차리네.
야, 얘 네 것만 불뚝 쏘. <laughs> 근데 마, 맛있어 보여.
이거.
초등학교 학년 사 반 오 번 이름 국어사랑. 책 이름 너하고 안 놀아. 살살
앵두나무 밑으로 노마는 갑니다. 똘똘이 남매 영이가 살살 똘똘이처럼
성경 읽는
갑니다.
왜?
뭐 있는 거야? 아니, 읽지 마.
꼬미 미안해.
왜? 야, 부끄러운 사람이 가라.
어. 그리고
노마는 고제 문 닫고 들어갔어. 뭐야 이거 뭔 얘기야?
몰라.
무슨 일이야? <laughs> 하지만 정오는 끊이지,
끊이지 않았어요.
엄마 우리가 읽으니까 방문 닫고 들어갔어.
책 이름이 책 이름이 너무 웃겨.
가볍게 들어올리라.
하늘 촌따지
검을 노를 왕 집오집주 전자문. 야 저기 문 앞에 가서 있자. 하나 둘 셋. 여기 그래. 순돌이는 또박또박 전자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웠어요. 와, 순돌이 대단하다. 야, 민망하나. 네가 열심히 한 건데.
아니,
왜?
언니가 일기장도 있을걸 여기? 어, 언니가 몇 학년 때인지 안 나왔다.
무엇보다 뷔페 때문에 더 즐거운 하루였다. 참 해줬네. <laughs> 지루해서 죽을 뻔. 나 지금도 이 이모티콘 쓰는데.
와, 너
날씨 구름 위에 햇님. 야, 어떡해.
선생님 말도 완전 동물의 숲 엄마 편지 같지 않나?
기대해도 되겠니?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야.
왜 이렇게 방구 냄새가 나지?
이 냄새인데?
똥 쌌다 쟤. 똥 좀 치워줘.
꼬미 똥 싸고 가만히 서 있었다 계속. 내 일기장 중에 레전드 일기장이거든. <laughs> 뭐, 이 모든 복선이 있는 일기장이다.
진짜?
얼마 전에 이거 보고 갔거든. 제목 건망증. 나는 내가 요즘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.
뭐
선생님이도 어? 아 <laughs>
니 글씨 못 알아보나?
선생님이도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적었냐면은 최대한 길게 적은 거야.
어.
진짜 쓸 게 없어서.
글씨 개 띄어 적은 거 보이냐고.
어. 우리 언니는 지금 초콜릿 줄까 말까 하고 있다. 정말 안 줄 거면 안 줘도 되는데. 하루 종일 공부하고 쉬고 공부하고 쉬는 오늘은 왠지 공부가 재밌어진다. 언니는 공부를 너무 많이 하고 <laughs> 나는 가르쳐 줄 수 없고. <laughs> 뭔 내용이야?
이건 뭐야?
어? 아 식빵 이거 뭐야?
네가 음식 동화 지은 거네 네가.
어 맞네. 동화 음식들 음식들이 싸움하기 시작하여요. 아 시작했어.
<laughs> 엉망진창.
음, 제가 갑자기 정신 잔다. 귀여워. 음식들이 싸움하기 시작. 왜냐면 먹히기 싫어서지요. 그런데 갑자기 날아왔어요.
포크가
탕 하고 빵에 꽂혀서 죽었어요. <laughs> 그러면서 먹히더니 다 죽고 말았어.
뭐? 이건 무슨 글씨야?
그건
그건 바로
여왕 마녀.
아니었다.
선생님도 답글 안 써주고 사인만.
야, 그건 바로 여왕마녀. 이제 여왕마녀라고 불러줄게. 아빠, 아빠시.
아빠 시
한 번이라도 장난치면 우르르 쾅쾅 부글부글 눈치를 보게 된다. 우리 동생은 으, 으어 무서워.
꼭 파도 같은 아빠,
잔소리로 깨끗이 쓸어버리는
아빠.
어?
언니, 우리 언니는 너무 싫다. 아빠가 우리 감시하라고 <laughs> 시켰다고. 너무 아빠만 믿는다. 지가 뭐라도. 이 글씨 봐, 글씨도 이렇게 개빡쳤어.
야. 어.
지가 뭐라도
지가 야 여기 꾹 눌렀었네.
되는 게 하나도 없면
없면? 많이 화났노.
이상한 짓만 하는 것처럼 계속 과음만 지르고 잘난 체하고 나는 언니 동생이 아니다. 그런 나만 싫다는 언니하고 가족은 내만 싫어한다.
야.
하지만 좋은 점도 <laughs> 많이 있다 했는데 이제 그림도 안 쓰고 이날은 좋은 점도 안,
화나가지고 동생의 말투.
뒷땅 깔려고 일기 썼네.
이거 이거 그거지.
어?
따세.
동생의 말투. 우리 동생은 요즘 계속 이런 말만 한다.
우리 동생은 요즘
바로 좀 엽기적인 사람들이 하는 따세라고 한다.
따세라고 한다.
이런 뜻인가?
뜻인가? 돈 따세, 복 따세.
돈 짜세. 짜세.
바나나로 초파리 잡기?
<laughs> 제목이 강아지인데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 하다 갑자기 우리 언니가 강아지처럼 시끄러워.
우리 언니가 우리 언니가 강아지처럼 시끄러. 너무 힘들다.
아 이게 종잡을 수 없는 게 맨날 욕만 하다가 갑자기 감성적으로 시 쓰고 동화 쓰고 또 우리 언니는 <laughs> 계속 짜증만 내.
계속 짜증만 내고 자꾸만 잘난 체하고 한다.
이거 언니야 얘기 막.
야, 니 박성준 좋아했네.
제목.
박성준 아까 제목이었는데.
아 걔가 자꾸 장난쳐가지고.
또 잘난 척. 니 잘난 척하는 거 싫어했네.
어. 아 이제 이거는 너무 웃기고 힘들다.
야, 너무 그니까 하루에 한 편씩 읽어야겠네.
선생님 뭐라고 이렇게 적어놨다니까.
그니까.
요구사항 철저하게. 그러니까 첫 줄 한번 적고 올까?
그니까. 이때 했나 비구?
아니? <laughs> 꼴찌.
혼자 선생님께서 니 수학 점수를 되게 신경 쓰셨네.
응.
어머, 난 벌써 학교에 지치고 학원에 지치고 둘 다 불쌍해. 어?
오.
야, 하루 만에? 야, 대박. 난 희망이 있으니까 될 것 같기도 하다.
어. 와.
빨리 공부해야지.
엄청 기특하겠다.
그니까.
제목이 백 점이야. 전날에 수학학원 죄를 지은 것 같다 이렇게 됐는데.
아니다, 야, 십, 십일 일 지났다.
아 그러네.
십일 일 만에 백 점 맞은 거야.
십일 일 동안 일기를 안 썼다는 거야 그럼?
어. 야, 니도 참 특이한 캐릭터다. 얘 안 먹고 안 나오네.
나 씨 엄청 맛있었다.
야, 이거 내가 읽어줄게.
뭐가?
<laughs>
나는 오늘 벌 섰다. 왜냐하면 <laughs> 왜냐하면 작은 북을 쳐서 그렇다.
왜 벌 섰지? 난 벌 선 이유.
<laughs>
아, 이 학년 때인데?
그리고 내 친구는 계속 벌 섰다.
작은 북 어제.
아니 아니
그리고 어떤 애는 갑자기 울었다. <laughs> 일 학년 때야. 일 학년 육 반이래.
작은 보고 왜 쳤는데?
아, 근데 그때 막 애들 홀린 듯이, 이거 약간 무서운 얘기인데, 북 친 거라 했다, 있다, 갑자기 그 홀린 듯이 있지.
야, 또 다음 날도 벌 섰는데? 어. 다 같이 북 쳤나?
선생님이 북을 들고 왔거든?
어.
애들이 그냥 갑자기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달려들어가지고 북을 막 쳐다, 쳐가 찢어진 거야, 북이.
아니 잠깐만. 목이 찢어졌다.
야, 근데 진짜 무섭다.
아니,
선생님은 그럼 그냥
미, 미드소마 같이.
왜, 그 달려들 이유가 없다, 얘가.
아니 선생님은 북 들고 왔는데 애들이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 북 찢어버린 거야.
근데 선생님 입장에서 북 가져왔는데 <laughs> 애들이 달려와서 북을 찢은 거다, 이거.
그래가지고 나중에 벌선 이후 또 선생님 정신 차린다고.
어.
왜 북을 쳤는지 애들 모르니까.
<laughs> 어.
애들이 왜 이러지 하면서 막
아니
근데 좀 무섭다.
북을 칠 이유가 없다, 얘가 달려와서.
니도 북 쳤나 그럼?
그런 거 같은데.
<laughs> 그러니까 벌.
그냥 거의 마지막에 쳤다.
그 순서가 뭐가 중요하냐고.
일 학년 세종대왕.
일 학년이잖아.
일기 쓴 거 들어볼래? 십이월 달 나의 소원. 십이월 달 나의 소원은 바로 시험 평균 구십 점 넘기다. 왜냐하면 이번 기말 시험에 평균 구십 점이 안 넘으면 엄마 아빠한테 닌텐도, 컴퓨터, <laughs> 휴대폰 모든 물건을 다 뺏기기 때문이다.
삼 학년 때 일기거든. 엄마
툭하면 입에서 잔소리가 잘잘잘. 그 입
열심히 운동을 한다.
손도 회초리로 열심히 세포를 죽인다. 추신 열심히 세포를 죽인다에 살인과 같은 뜻이며 회초리는 칼과
같은 것 느낌표.
그 입 열심히 운동한다고 웃겨. 회초리는 칼과 같은 것.
이거 몇 학년 때인데?
삼 학년 때
열심히 운동을 한다 이렇게.